자, 안녕하세요. 일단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오늘 할 마술은 여기에 도구를 챙겨왔습니다. 심지어 통도 쓸 거고요. 자, 이게 뭐냐면요, 안에 외국 동전을 넣어왔어요. 자, 흔들어 보면 소리가 나겠죠? 이렇게요. 그죠? 자, 일단 외국 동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외국 동전이 이렇게 있고요. 통은 다시 흔들어 보면 확실히 빈 통이라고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겠죠? 자, 이 동전을 이쪽 손에다가 잘 잡아주고요. 자, 그대로 하나, 둘 신호를 보내주게 되면 동전이 통 안으로 관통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통을 이렇게 잘 덮어주고요. 자, 동전이 있고요. 통이 있습니다. 자, 그대로 갈게요. 하나, 둘, 동전이 그대로 그대로 관통하게 되고요. 자, 이 동전은 뭐 다시 통 안에다가 잘 집어넣고요. 통을 잘 덮어줄게요. 확실히 동전 들어간 거 보이시죠? 그대로 뚜껑 잘 덮어주고요. 하나, 둘, 동전이 다시 나타나게 되고, 나, 관통을 해서 나오게 되고요. 통 안에는 역시 아무것도 없는, 소리가 안 들리는 빈 통이 되겠습니다. 자, 감사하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